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핫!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같은 맥락으로 세 번째 시간을 가질 거고요. 음, 이번에는 두 근의 곱과 합을 이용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두 근의 차를 이용한 문제를 풀 겁니다. 일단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일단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이엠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어, 이 차 방정식이 있고요. 두 근의, 여기서 중요합니다. 두 근의 합이나 곱이 아닌 차이가 있습니다. 두 근의 차가 몇이다? 이라고 하네요. 이때 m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아, 알파, 베타죠. 알파, 베타는 a분의 c, 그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두 근의 차는 항상 절대값을 붙여줘야 돼요. 이게 지금 알파가 큰지 베타가 큰지 모르니까. 이거는 어떻게 됐죠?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죠. 음. 이 공식을 항상 머릿속에 우리가 공식 갖고 있어야 문제를 풀 때 좀 편하기 때문에, 어쨌든 두 근의 차를 먼저 보자면 두 근의 차는 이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차가 이다. 근데 일단 이거 풀어봐야죠. 이거 절대값 a가 일인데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b제곱 이엠의 제곱이니까 사엠 제곱이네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a는 일이죠. 그 c는 십, c는 삼이죠. 그러면 어쨌든 루트 사엠 제곱 마이너스 사, 삼, 십이가 됩니다. 그쵸? 그럼 이게 이가 나오려면은 사엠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음, 요게 이니까, 그쵸? 여기서 실수하시면 안 되는 게 제곱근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왜? 지금 사엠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사면은 딱 깔끔하게 이가 나오지만, 음, 글쎄요. 여기 제곱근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건, 자, 봅시다. 아, 요렇게 굳이 안 풀으셔도 됩니다. 잠깐 취소를 해보고, 어, 사엠 제곱 마이너스 십이를 그냥 사라고만 단순히 생각을 하면요, 얘가 십육이 돼서 엠제곱은 사가 되죠. 그래서 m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제가 아까 살짝 헷갈렸던 게, 음, 제곱근 안에 있는 수가 마이너스 사이면 안 됩니다. 계산 자체가. 그래서 봅시다. 음, 두 근의 합과 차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고 다른 방법도 있어요. 우리가 원래 하는 그런 일반적인 공식에 따라가 볼게요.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한 근을 알파라고 할게요. 예, 다른 근은 알파 플러스 이죠. 왜? 두 근의 차가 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한번 풀어보는 방법도 해볼게요. 두 근의 합을 봅시다. 두 근의 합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알파 플러스 이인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엠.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이렇게 되죠. 이거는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네요. 이 알파죠. 이거는 마이너스 삼이, 아, 삼이 되죠. 음. 결국에 이걸 두 개를 알고 있으니까 답을 풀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 알파는 여기서 이 알파만 남기고 삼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죠. 얘를 위에 넣어주는 거죠. 이 알파 그대로 넣어주면 되네요. 삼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엠이 되고, 그쵸? 음. 봅시다. 어, 그 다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음, 요걸 풀어주면 되는데 어떻게 푸느냐? 다 넘겨봅시다. 알파 제곱, 어, 살짝 지금 고민이 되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음, 알파 제곱 넘어가고 플러스 오가 마이너스 오가 되나요? 이엠은 영이 된다. 이렇게 되네요. 맞나요? 지금 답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알파도 있고 m이 있기 때문에 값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그쵸? 자, 봅시다. 일단 여기서 방, 구하는 방법도 있고 여기서 알파를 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제가 조금 실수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로 알파 값을 구해야죠. 여기서요. 이거는 잠깐 잊어버리시고, 두 근의 곱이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마이너스 삼은 영에서 여기가 이렇게 되죠. 알파 플러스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 알파는 마이너스 삼과 이 나온다. 알파가 마이너스 삼이면요, 여기 대입을 하면 어, 마이너스 육에 마이너스 사가 되고 m은 그냥 이가 되네요. 알파가 일일 경우에는 얘가 사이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결국 m이 이랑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이 똑같이 값이 나옴을 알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 살짝 제가 딴 길로 샜지만 어쨌든 다시 제대로 된 길을 돌아올 수 있었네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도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